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어제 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찍어드렸는데 일단 오늘 급등이 나와줘서 좀 솔직히 기쁘긴 해요. 기쁘긴 하고 많은 분들이 그래도 좀 숨통이 한번 좀 튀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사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외국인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돼요. 제가 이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강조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잘 봐봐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딱 봤을 때 기준봉이 어디 있어요? 여기 기준봉이죠. 거래 터진 기준봉. 그죠? 그럼 이 기준봉 자리가 가격이 얼마죠? 봤을 때 바로 맞아요. 11만원대 초반이란 말이야. 기준봉 가격대가. 그래서 지금 사실상 원래 이 기준봉 가격에서 계속 뭐가 나왔어요? 지지선이 나왔죠. 지지가 나왔다. 그죠? 근데 여기가 무너지면서 어제 구간 뭐가 일어났어요? 많은 개인 투자자의 손절 물량이 쏟아졌습니다. 버티고 버티던 사람들의 손절 물량 쏟아졌어요. 근데 제가 요거 관련돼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제가 이 과거 제 영상을 기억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차트가 지저분하네요. 그래도 앞에 구간만 보면 되니까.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어떤 부분이죠? 외국인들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가는 방법이 뭐라 그랬어요? 자, 이런 구간 잘 보면은 차트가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차트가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봉이 이렇게 움직여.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렇게 움직여. 그럼 첫 번째로 내가 여러분들의 물량을 뺏고 싶단 말이야. 내가 여기 개인 투자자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있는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뺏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과연 어떻게 할까요? 바로 맞아요, 여러분들. 여기가 10,000원이라 그러면은 여기를 고의적으로 깨버리는 거야. 왜? 여러분 다 어디를 지지선 봐요? 여기를 지지선 보고 손절라인 여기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를 깨고 올려버려서 뭐 하는 거예요? 주가를 급등시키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 개인들의 대량 매도가 나오면 이 물량을 받아서 뭐예요? 급등시키는 거예요. 이 패턴이 유한양행에선 두 번 나왔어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구간의 지지선 구간, 정확한 지지선 구간에서 한번 어떻게? 깨버려주고 한번 깨버리고 올라가는 패턴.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물량을 먹었냐면 잘 봐봐요. 지금 이 구간을 보셔야 돼요. 이렇게. 자, 요 모양을 보면은 여기서 뭐가 됐어요? FDA 승인 받았잖아. 그쵸? FDA 승인 받았어요. 자, FDA 승인 받았는데 주가가 어떻게 급등이 나왔어요. 자, 이 박스권 봐봐. 지금 흐름을 똑같은 흐름 보여드릴게. 이런 박스권이야, 지금. 얘 지금 주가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었는데 모든 사람이 수익이야. 여기 신고가잖아. 봐봐요. 어때요? 이 구간 신고가였단 말이야. 신고가. 모든 사람이 수익인 구간이야. 일봉으로 보여드릴까요? 일봉으로 보면 지저분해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보면 어때요? 자, 신고가란 말이야. 모두가 수익인 중인 구간. 여태까지 유한양행이 언제 상장됐죠? 1986년. 1986년부터 언제? 2024년도 8월 20일까지 유한양행을 매수한 모든 사람들이 뭐요? 수익인 구간이요. 이 구간은 바로, 그쵸? 이 구간은 수익인 구간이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외국인들이 여기서 엄청난 물량을 뺏었다라는 거야. 잘 봐봐요. 지금 이러한 자리가 있다고 치면, 이런 자리가 있다고 치면은 지금 신고가 영역에서 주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서 이렇게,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딱 FDA 승인됐어. 주가가 딱 여기 이 모든 매물대 위에서, 이 모든 매물대 위에서 시작을 했다. 이렇게 시가 떴죠? 시작을 했어. 그리고 주가가 쭉 올라가. 그 다음 어떻게? 쭉 밀리기 시작해. 그럼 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익절 사인을 잡겠습니까? 손절이나 여기 꼬리에 들어왔던 사람들이나 내가 밑에서 매수한 사람들 어디서 팔아요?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을 넘어줬던 구간을 깨고 내려올 때 뭐 한다? 매도 물량이 나온다라는 거야. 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자리가 어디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는 자리가 어디니까? 여기니까. 여기니까. 올라가 내려와서 여기를 보고 있으니까 깨지니까 뭐 여기서 대량 매도 물량 나오는 거야. 이 물량 뭐 했다? 받았다라는 거예요. 누가? 세력들이. 제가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 지금 자리 무슨 자리요? 기준봉이 만들어진 자리에서 지지선이 나오고 있는 자리다. 많은 사람이 어디 보고 있었을까요? 맞아요. 여기 보고 있었을 거예요. 여기 보고 있었을 거예요. 이 자리. 뭐예요? 개인들 물량 다 털어먹는 자리다. 이게 바로 개인들의 시선과 세력의 시선이 다른 점입니다. 제가 세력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물량을 뭐한다? 털어간다. 내가 파니깐 올라가네, 이런 CX가 나온 자리가 뭐예요? 이 자리요. 내가 파니깐 올라가네, 이런 CX. 여기가 뭐다? 이런 자리다. 자, 코스닥도 놀랍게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면은 제가 정말 오늘 많은 내용들 전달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 하면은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을 드립니다. 자, 코스닥 최근에 지지선 구간 어디죠? 어디죠? 바로 여기 맞습니다, 여러분들. 650포인트예요. 자, 650포인트, 650포인트, 650포인트 지지 나왔죠? 그죠? 여기 뭐예요? 650포인트 지지가 나와줘야 되는 부분이었잖아요. 650포인트. 근데 어떻게 됐어? 650포인트 지지가 나왔어요? 지지가 나왔어? 아니야. 꺾어 내려갔다, 여기서. 그죠? 뭐예요? 뭐예요? 지수에서도 야, 이거 지수가 여기 깨지면은 코스닥 급락인데 팔아야겠다. 뭐야? 파니깐 급등. 이게 바로 뭐예요? 주식시장이에요. 주식시장. 이걸 이해하셔야 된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해답이 나오죠. 자, 이 자리. 이 중요한 이러한 자리들. 제가 좀 지워드릴게요. 지저분하니까. 지워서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봐봐요. 자, 이러한 중요한 자리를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다? 결과적으로 깨줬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자리를 깨주면서 어떻게? 개인들이 투매 물량이 나왔을 때 물량 어떻게? 먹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유한양행에서만 이 다음에 그림이 어떻게 될까 상상이 되세요? 저는 급등 나올 거라 생각이 돼요. 급등. 왜? 엔캠을 볼까요? 엔캠을 확인해보면, 제가 엔캠 찍을 때 마찬가지예요. 자, 뭐 없어 보이죠? 뭐 없어 보이잖아. 지금 어디서 이걸 봐야 될까? 여기를 보면 돼요. 잘 봐봐요. 잘 보세요. 잘 봐봐요. 이거는 모든 종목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자, 엔캠 여기서 마찬가지. 제가 엔캠을 21만원에 강력하게 매수 추천 드렸거든요. 잘 봐봐요. 자, 22만원 뭐예요? 22만원 기준봉 뜨고 지켜주고 있죠. 맞죠? 여러분 눈으로 봐봐요. 지켜주고 있죠. 어떻게 돼요? 잘 지켜준다. 근데 어떻게, 깨졌네? 뭐야? 사람들 뭐야? 야, 지선인 줄 알았는데. 뭐야? 깨졌네? 아, 손절해야겠다. 에이씨, 손절해. 어떻게 돼? 귀신같이 다시 올라와요. 올라와. 여기서 어떻게 돼? 여기서 다시 지지받고 22만원 구간에 순식간에 어떻게 순식간에? 순식간에 여러분 떨궈버리고 올라간다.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주식시장이에요. 주가가 순식간에 2배 올라갔죠. 바닥 구간에서. 그죠? 요런 거예요. 그죠? 유한양행 뭐예요? 우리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야. 기다리고 매도 타점 잡아낼 거예요. 저랑 같이 하시면 되고, 이러한 부분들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사실 제가 이렇게 딥하게 영상을 찍지 않는 이유는요, 어쨌건 이것도 제 노하우가 담겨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간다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가 뭐요? 어쨌건 저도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모두에게 다 똑같은 내용을 전달 드릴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유한양행 관련돼서도 계속적으로 그냥 여러분들한테 무지성으로, 제가 유한양행 관련돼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지성으로 간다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 정리한 거 보실래요? 이 유한양행 이 렉라자와 타그리소 비교한 내용들을 정말 많이 이렇게 써서 여러분들 정리해서 맨날 말씀을 드렸단 말이야. 유한양행. 왜 우리가 유한양행 지금 구간에서 체크해야 되고 주가가 더 갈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한양행 우리 지금 버티고 가지고 갈 거예요. 이 과정에서 우리가 같이 들고 가는데 분명히 어디선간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야 돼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어떻게 움직입니까? 주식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입니다. 상승을 반복해서 움직여요. 자, 지금 제가 봤을 땐 구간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자리에 유한양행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시 올라가면 전고 뚫고 훨씬 더 급등이 금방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차피 지금 구간이 이런 구간이다라고 하면 다시 올라갔을 때 뭐? 다시 이런 구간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전고 뚫고 급등할 때 이 자리에서 뭐 해야 돼요? 분할 매도 타점 다시 잡아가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같이 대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870분 정도 있는데 텔레그램방 당연히 여러분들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몇 번? 010-9201 자, 6329로 그냥 유한 입장이라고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유한양행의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반드시 뭐해라? 유한입장 네 글자 남기셔서 꼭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저는 안 들어오면은 여러분 손해라고 생각해요. 들어오시던 말건 그건 여러분 자유지만 제가 이 한올바이오파마라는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정말 제가 세부적으로 어떻게 말씀드린지 봐봐요. 한올바이오파마라는 종목입니다. 근데 얘네가 올라가는 게 누굴 보냐 되면은 한올바이오파마가 기술 수출한 누구? 이뮤노반트라는 회사를 봐야 돼요. 이게 지금 미국의 이뮤노반트라는 회사인데 하락 추세거든요. 여기만 돌려주면 뭐다? 급등이 그냥 나올 수 있는 차트예요. 지금 모양 자체가. 보면은 이 친구가 지금 분봉으로 쪼개봤을 때 저항선을 어떻게? 저항선을 맞고 내려오고, 자, 밑에 구간 지지선을 지키고 마지막 지지선이 여기거든요. 여기서 지금 이 구간 똑같이 이 구간의 지지선 이탈한 상태에서 올라온 상태예요. 얘가 급등한 뭐다? 한올바이오파마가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한올바이오파마 설명한 이유는 또 뭐예요? 한올바이오파마가 시장에서 급등이 만들어지면 바이오 섹터의 수급을 이끌어준다라는 거야. 결과적으로 바이오 종목들이 호재가 넘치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다른 바이오 이끌고 또 다른 바이오 호재 터지면서 알테오젠 이끌고 서로 이끌고 가면서 주도주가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지수 하락에서 가장 강하게 먼저 반등하는 애가 뭐다? 얘가 주도주예요. 얘가 주도주. 누구요? 바이오가 주도주예요. 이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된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제가 정말 많은 인사이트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사실 흐물흐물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것 같지만 많은 내용들을 사실 텔레그램 방에서도 어느 정도만 풀고 어느 정도 안 푸는 게 있어요. 근데 텔레그램 방에서는 영상에서보다 많은 내용들 풀어드리니까 반드시 들어오시길 바라고요. 몇 번? 010-9201-6329로 유한입장 꼭 남기셔서 무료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설명창에 제가 이 히든 종목 받는 방법 또 설명창에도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 편하신 대로 하면 돼요. 제가 지금부터 히든 종목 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 유한양행도 같은 포함된 얘기입니다.
지금 유한양행이 자회사가 유한화학이 있어요. 근데 얘네가 CDMO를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인데 지금 12월에 미국의 생물보안법이 통과 예정이었으나 상하원 의원 몇 명 때문에 이 연내 통과가 안 되고 내년까지 미뤄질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 언론 플레이가 참 무서운 게 지금이 12월 10일인데 내년이라고 해봤자 1, 2월이거든요. 1, 2개월. 1, 2개월. 자, 요게 통과되면 결과적으로 바이오의 대세 상승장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집중해야 되는 건 이거예요. 자, 미국의 생물보안법의 핵심이 뭐냐면은 중국의 뭐요? 원료 의약품과 CDMO를 어떻게 위탁 생산을 막는 거거든요. 자, 이거 누가 해요? 요거 두 개 다 하는 거 유한양행이에요. 유한양행. 그래서 유한양행 일단 생물보안법 관련주로 수혜주로 또 분류가 돼 있다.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IRA 법안 기억을 해요? 요거 뭐요? 2차 전지 관련돼서 자, 원자재, 중국산 2차 전지 관련돼서는 아니고 IRA 법안이 중국산 원자재랑 장비를 사용하면 세제 혜택 안 주겠다. 요거 뭐였어요? 제일 핵심적인 2차 전지 리튬. 자, 금양 50배 올라갔죠. 하이드로리튬 40배 올라갔죠. 핵심은 뭐예요? 중국이 견제를 당하고 우리나라에서 반사 이익을 받는 원자재 기업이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자, 생각해보자고요. 미국이 중국을 생물보안법 겨냥한다. 누가 올라가요? 우리나라에 있는 원료의약품 CDMO 회사가 올라간다. 누구? 중소형 기업들에서 급등이 나온다. 자, 유한양행 같은 종목 시총이 크기 때문에 2배, 3배 올라갈 수 있겠죠. 근데 밑에 중소형주는 뭐 50배, 40배 올라간 종목들이 분명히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런 종목들 히든 종목으로 하나 뽑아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영상 마지막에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체크해 보세요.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여러분들이 차트 기법들 보시면 알겠지만 말랑말랑하게 여러분께 설명드리는 게 아니에요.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정리하자면 여러분들이 텔레그램방 입장에서 좀 더 많은 내용을 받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010-9201-6329로 유한입장 남기셔서 내용들 받아가시고요. 추가적으로 이 히든 종목과 그 다음에 기법 요거 설명창에 놓을 테니까 꼭 링크 작성하셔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히든 기법이 뭐냐면은 제가 요거 정말로 이제 진짜 오랜만에 좀 완전 괜찮아 보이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온 종목인데 지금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종목 보면 잘 봐봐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 차트 전에 우리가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이랑 이 종목은 어때요? 차트가 어때요?
똑같지 않나요? 움직임 자체가 봐봐요. 이 종목 매집 후에, 그죠? 고의적으로 하락을 유도해서 하락을 만들어냈죠. 그죠? 악재를 노출시켜서 하한가를 만들고 뭐 했어요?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300일선과 224일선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안 나오게 설정까지 완료했다. 그죠? 그 이후에 어떻게 했어요? 그 이후에 검색기 안 나오게 하고 그 이후로 대량 매수세 들어오고 뒤에서 봐봐요. 어떻게 됐냐? 이렇게 됐어요. 이 자리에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몇 배요? 12배. 한 달 동안 12배 폭등했어요. 이거 뭐예요? 이브이첨단소재예요. 이브이첨단소재. 똑같단 말이야. 차트가. 얘랑 봐봐요. 얘랑 똑같단 말이야. 올려놓고 뭐예요? 매집해서 고의적으로 이탈시켜서 바닥권에서 매집하고 있죠. 그죠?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 안 나오게 설정해놓고 매집 후 고의적으로 하락 유도하고 악재 노출시켜서 급락 만들고 뒤에서 대량 거래 들어오고 있죠. 보여? 이 자리요. 이 자리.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위로 올라오는 대량 거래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이 자리에서 한 번만 더 위로 들어오는 대량 거래 들어오면 그때부터 잡을 수 없습니다. 왜? 왜 못 잡아요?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죠? 이거 바닥에서 100만원 아니 200만원이라 사놓으면은 10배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요 종목 몇 번으로 보내면 된다고요? 010 9201 자, 6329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세요. 히든. 요거 선착순 30명은 그냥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이라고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래서 요 종목은 제발 꼭 한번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받아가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법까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기법은 뭐냐면은, 자, 이 기법이 뭐냐면요. 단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왔는데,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발굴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는 내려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을 좀 당겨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요쪽에 제가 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원리를 알아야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건데, 주식이라는 건 상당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의 저점 부근에 매수를 해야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이 가장 저점 부분에 잡아놔야지 변동성에 견딜 수 있다라는 건데, 만약에 이 변동성의 중간 부분에 잡아 놓더라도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는 확신만 있으면 내가 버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주식에는 세력이 존재하고 그 세력은 개인일 수도 있고 외국인일 수도 있고 기관일 수도 있죠. 결과적으로 물량을 많이 가진 놈들이 뭐다? 우리가 말하는 세력이라고 하는 존재들이다. 자, 그리고 주식은요 항상 선반영이다라는 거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에코프로 한번 보자고요. 에코프로 주가가 10만원에서 150만원 갔다 어디까지 빠졌죠? 40만원까지 빠졌죠. 그래가지고 뭐요? 아, 선반영이었구나. 이거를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거죠. 그 주식은 기대감이고 그 기대감이 결국 어디까지 반영될지를 정확하게 캐치해야 주가의 상승폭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다. 거래량은 힘이다. 세력들이 사용한 돈의 힘을 보고 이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놈인지 확인해야 한다. 바닥에서 터지는 거래량들을 확인해야 되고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온다 보다 고점 신호다라는 것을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코프로 때를 보면 아시겠지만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계속 가겠지라고 욕심을 내다 보면 어떻게 된다? 수익을 챙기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욕심은 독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수익을 챙겨줄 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또 가장 중요한 부분 좀 몇 개를 말씀드릴 건데 심리가 중요한 이유예요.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이유, 결국은 뭐다? 심리의 차이이다. 내가 사면 빠진다면 분할 매수로 매수해보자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 다 내용을 담아놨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보시고요. 자, 내가 1,000만 원을 매수했을 때, 그죠? 내가 사면 빠진다면 250만 원만 사면 뭐예요? 빠지면은 추가로도 매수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쫓겨가던 매매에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이 주식을 흔들 수가 있다. 내 마음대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추가 매수할 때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뭐한다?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반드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3분의 1 내지 2분의 1 올라갈 때 매도해야 된다. 뭐 할 때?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고민될 때요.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죠? 욕심을 내려놓고 수익을 챙겨야 된다. 내가 고민하는 순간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가 고민한다는 것이 뭐요? 공부 자체가 덜 됐다라는 반증이고, 항상 기업을 분석하고 대략적인 목표가를 정해서 매도 타점을 분할 매도로 잡아놓자. 영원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우리 국장에는 항상 강하게 오르면은 조정이 강하게 나와요. 올라갔을 때 수익을 챙겨가야 우리가 뭐한다? 확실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 방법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이 심리를 다스리고 우리가 이 기법, 그죠? 어떻게 종목을 선정해 가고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러한 기법들을 제가 드릴 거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결과적으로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이러한 실적이 좋은 종목들, 그죠? 실적이 좋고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밑에도 많이 있는데 일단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러한 종목을 찾는 법, 검색기로 찾으면 되는데 혹시나 이런 검색기가 없다, 기본적인 거거든요. 기본적인 거. 결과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모두 다 돌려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검색기가 필요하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검색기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제가 모든 내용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010-9201-6329 이쪽 문자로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그죠? 딱 두 글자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이러한 종목들도 결과적으로 히든 종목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010-9201-6329 이쪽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 남겨주시면은 요 자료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